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 생명의 삶으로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크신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예레미야 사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말씀으로 현실을 재해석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눈에 보이는 문제나 사람, 그리고 세상의 손해와 이익 등이 우리를 유혹하거나 시험에 들게 하곤 합니다. 애굽으로 도망가는 길에 있는 이 유다 백성들도 그러한 시험에 빠졌습니다. 하나님은 남은 유다 백성과 군 지휘관들의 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바벨론 왕이 두려워 애굽으로 내려가고자 한다는 것을 다 알고 계셨던 것이죠. 그래서 애굽으로 가지 말라라고 십삼 절, 십사 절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것이 유다 나라가 망한 이유였습니다. 주변 강대국들을 두려워해서 또 다른 강대국들을 의지하고 먹고 살 일이 두려워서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버린 결과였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보다 애굽을 더 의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면 그들이 두려워하는 전쟁이 그들을 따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쫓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거절하고 살아가면 문제가 따라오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아무리 도망을 쳐도 문제가 계속해서 따라옵니다. 하나님께 돌아오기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전에는 결코 문제가 끝나지 않습니다. 전쟁은 무서운 것이죠. 기근은 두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그 무서움과 두려움이 아무리 합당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할 이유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 문제 가운데서 우리를 건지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애굽에 내려가 살기를 고집하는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무시한 결과는 결국 멸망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좋은 길이 있다라고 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성도들을 유혹을 합니다. 그 유혹을 단호하게 거절하십시오. 말씀 안에 머물러서 생명의 길을 선택하십시오.
말씀하실 때 듣고 돌이키는 것이 가장 좋은 길입니다. 예레미야는 백성이 했던 말을 상기시키면서 말씀을 이어갑니다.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또 순종하겠다라고 했던 말이 실상은 그들이 자기 자신의 마음을 속인 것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요새 흔히 쓰는 유행어가 있는데요. 답정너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 뭘까요? 답은 정해져 있으니 너는 대답만 하면 돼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애굽으로 가기로 다 정해놓고 마치 길흉을 점치듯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기도로 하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기도하기 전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했다가도 막상 하나님이 다른 길을 지시하시면 그 음성을 무시하고 자기 길을 고집하곤 합니다. 철저한 자기 중심성, 이것이 바로 죄의 본질입니다. 예레미야는 이 점을 지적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전했는데, 전했는데도 순종하지 않았고 그들이 머물려고 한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게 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레미야가 백성들과 다른 점입니다. 백성들은 형편과 자기 기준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곡해하거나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사람이나 문제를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대로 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현실을 따라 말씀을 왜곡하면 늘 문제에 질질질질 끌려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으로 현실을 이기는 능력을 성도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만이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형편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 믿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절대적으로 신뢰하십시오. 말씀으로 현실을 재해석하시고 다스려 나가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